충격적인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강재인이 교통사고로 중환자실에 실려가며 온 병원이 비상사태. 하지만 이 사고 단순한 사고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그 차 브레이크가 고장 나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 브레이크에 손댄 사람 다름 아닌 강세리였습니다. 도대체 왜? 사건의 배후엔 또 다른 인물이 있었습니다. 바로 와이제이그룹 회장 황기찬. 겉으로는 점잖고 신사 같지만 그 속은 음흉한 야망으로 가득 찼던 남자. 그가 강세리와 손잡고 강재인을 제거하려 한 이유는 단 하나. 와이제이그룹의 완전한 장악. 하지만 더 큰 충격은 따로 있습니다. 그 모든 계획을 뒤에서 지켜본 인물이 있었거든요. 바로 죽은 줄 알았던 강재인의 아버지, 와이제이그룹의 창업주 강규철 회장. 그가 살아있었던 겁니다. 정체를 숨기고 몇 년간 잠행하며 황기찬과 강세리의 모든 악행을 눈으로 목격하고 있었던 것. 강규철은 자신의 죽음을 위장한 이유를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살아있다는 걸 알면 저 뱀 같은 놈들이 움직이지 않을 테니까. 그는 딸 강재인이 위기에 처하자 마침내 은신처에서 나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중환자실에 누운 딸의 손을 꼭 잡고 아빠가 다 알고 있어, 반드시 복수해줄게. 그 한마디에 육십 년 인생 살아온 어머니들 눈물 납니다. 하지만 황기찬은 한 발 앞서 움직였습니다. 강규철이 살아있다는 정보가 흘러나오자 그는 곧장 병원으로 조폭들을 보내 강재인을 암살하려는 시도를 벌이죠. 하지만 그 현장엔 또 다른 인물이 있었습니다. 바로 김도윤, 강재인의 연인이자 와이제이그룹의 핵심 인재. 그가 강재인을 지키며 간신히 암살을 저지합니다. 여기서 또 하나 믿기 힘든 전개. 강세리는 강재인이 죽은 줄 알고 최자영을 이용해 새로운 계략을 펼칩니다. 바로 자영이 알츠하이머에 걸렸다는 약점을 이용한 계획. 강세리 자신을 진짜 강재인처럼 꾸며 와이제이그룹의 지분을 넘기게 하려는 것이죠. 성형, 복장, 말투까지 모두 조작된 진짜 같은 위장 작전. 시청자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치매에 걸린 자영을 가스라이팅 할 생각을 하다니. 강세리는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말합니다. 이제부터 나는 강재인이야. 이 장면 소름 돋습니다. 육십 대 어머님들이라면 피가 거꾸로 솟을 대사 아닐까요? 이 와중에 황기찬은 강세리, 넌 너무 멍청했어. 내가 너까지 제거해야겠어. 하면서 본색을 드러냅니다. 강세리는 배신당하고 모든 것을 잃을 위기에 처하죠. 결국 그녀는 자신이 저지른 죄를 뉘우치며 의식불명 상태의 강재인 앞에서 무릎을 꿇습니다. 강규철은 와이제이그룹 이사회에서 드디어 모습을 드러냅니다. 전 임직원이 경악합니다. 회장님이 살아 계셨다고요? 그는 황기찬의 횡령, 비자금 조성, 내부 문서 조작 등 모든 증거를 들고 나옵니다. 그리고 강력하게 선언합니다. 지금부터 이 회사를 다시 재인의 손에 돌려주겠습니다.
하지만 강재인은 아직 깨어나지 않았습니다. 중환자실 침대에서 눈을 감은 채 미동도 없는 모습. 마치 깊은 잠에 빠진 듯한 그녀. 그녀가 깨어나야만 모든 퍼즐이 맞춰지고 진정한 복수가 완성될 수 있는데 그때 심장박동 모니터에 변화가 감지됩니다. 삐삐삐. 간호사가 소리칩니다. 환자가 의식을 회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눈을 뜨는 강재인. 그 눈빛엔 분노와 슬픔, 그리고 피할 수 없는 복수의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제 진짜 전쟁이 시작됩니다. 죽음의 문턱에서 돌아온 강재인, 배신한 동생 강세리, 그들을 이용해 그룹을 삼키려던 황기찬. 이 세 인물의 숨막히는 대결. 과연 누가 와이제이그룹의 진짜 주인이 될까요? 앞으로 강재인은 자신을 속이고 이용했던 사람들 앞에 차례차례 복수의 칼날을 들이댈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타겟은 바로 병실 근처까지 몰래 숨어있던 황기찬. 다음 회에서는 강재인이 황기찬을 덫에 걸어 그가 숨겨온 과거 범죄까지 폭로하는 대반전이 펼쳐집니다. 끝으로 강세리는 모든 것을 잃고 정신병원에 입원하게 됩니다. 그곳에서 자신이 저지른 일들을 떠올리며 나는 왜 언니를 미워했을까? 후회와 고통 속에서 눈물 흘리는 모습. 그 장면은 보는 이들의 가슴을 뭉클하게 만들죠. 십오. 다음 이야기는 강재인과 김도윤이 손잡고 와이제이그룹을 새롭게 재건하는 감동의 서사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그 뒤에는 또 다른 복병이 숨어 있는데요. 바로 황기찬의 또 다른 딸, 그녀의 등장이 모든 걸 다시 뒤흔들게 될지도 모릅니다. 여왕의 집, 진짜 주인은 누구일까요? 강재인의 복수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자극적이고 충격적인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